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관계와 판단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다중연애나 불륜과 같은 복잡한 관계에 대해, 그리고 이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에 대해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모든 관계와 상황에 대해 즉각적인 판단을 내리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자신만의 이유와 상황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보는 것은 빙산의 일각일 뿐, 그 아래에 있는 복잡한 맥락을 모두 알기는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들은 여러 명과 동시에 관계를 맺기도 합니다. 이를 단순히 옳지 않다고 판단하기 전에 그 사람의 생각과 상황을 이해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어떤 이에게는 한 사람으로는 충족되지 않는 다양한 욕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사람과는 지적인 대화를, 다른 사람과는 감성적인 교감을, 또 다른 사람과는 취미 활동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욕심이나 부도덕함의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오히려 그 사람의 복잡한 내면 세계와 다양한 욕구를 반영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모든 다중관계를 정당화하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섣불리 판단하지 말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우리 사회는 지금 큰 변화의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과거의 가치관과 새로운 가치관이 충돌하고 있죠. 이런 시기에는 다양한 형태의 관계와 생활 방식이 나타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우리는 이를 과도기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이 과도기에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는 무엇일까요? 바로 존중입니다. 누구나 자신의 삶을 올바르게 살고 싶어 합니다. 아무도 의도적으로 잘못된 길을 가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타인의 선택을 존중해야 합니다. 그들의 선택에는 우리가 모르는 이유와 깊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타인의 선택과 행동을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그들의 행동이 우리의 가치관과 맞지 않더라도 그것을 통해 우리는 새로운 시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이해의 폭을 넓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우리가 타인을 판단할 때 자연의 법칙에 맞지 않는 판단을 내리면 그 결과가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를 부당하게 비난하거나 판단했다면 그 에너지는 결국 우리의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모든 것이 이유가 있어 존재하고 일어납니다. 파리가 많이 생기는 것도 그럴 만한 환경이 조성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현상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 근본적인 원인을 이해하고 해결하려 노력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하나의 거대한 연구소가 되어야 합니다. 카페에서 친구들과 나누는 대화, 해변에서 즐기는 시간, 이 모든 것이 우리 사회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연구의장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나누는 대화의 질, 우리가 가지는 생각의 깊이가 바로 우리 사회의 미래를 결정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각자의 능력과 상황에 맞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어떤 이는 한 사람으로 충분할 수 있고 어떤 이는 여러 사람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이 그 사람의 능력이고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역할은 그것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매우 복잡하고 다양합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도 많이 일어나죠. 하지만 그 모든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의 역할은 그것을 비난하거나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이 복잡한 세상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태도는 바로 존중과 이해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사회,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서도 이러한 태도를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